많은 외국인들이 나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다. 바게트는 어디에나 있잖아요. 특별할 게 뭐가 있나요? 하지만 단 한 번 베트남의 오래된 거리에서 먹어본 반미만으로도 그들의 생각은 완전히 바뀐다. 와, 어쩜 이렇게 맛있지? 베트남 반미는 작고 겉은 바삭하며 속은 부드럽고 향긋하다. 그 안에는 고소한 파테, 햄, 치아루어, 베트남식 햄, 절인 야채, 향긋한 채소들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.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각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특별한 소스에 감싸여 있는데 공통점이 있다면 정말 중독적이라는 것. 옛 거리의 반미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다. 그것은 추억이고 문화다. 삼 대째 이어온 노포도 있고 길가에 소박하게 자리한 작은 손수레도 있지만 각각의 반미는 저마다의 이야기와 고유한 맛을 담고 있다. 혹시 하노이의 오래된 거리나 호치민의 작은 골목을 걷게 된다면 꼭 반미 하나를 먹어보길 바란다. 어쩌면 당신도 알게 될 것이다. 이 국민 음식, 이 결코 겉보기처럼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.